오늘은 제 친구 수아의 생일을 맞이해서 케이크를 만들어서 선물할 거예요. 그래서 필요한 것은 계란 네 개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데워줍니다. 아씨 뜨거. Oh my god. 자, 그냥 넣을게요. 헐. 아이씨. 괜찮아요. 이런 이런. 이제 바로 부어주도록 할게요. 여기. 그래서 한 삼십 분? 어디 갔어? 한 삼십 분 정도 구우면 돼요. 어머, 영상 안 찍고 있었잖아? 달고나 가루를 갈아줄 거예요. 오. 이 정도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굉장히 화가 나가지고 빨리 케이크를 만들어서 없애버릴 거예요. 오늘 샀어요. 저희 고 여기다가도 똑같이 가루를 넣어줍니다. 엄청나 굉장하게 잘렸어요. 이렇게 첫 번째 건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. 공. 오, shit the fuck! 이게 아닌데. 원래 이러는 게 묘미 아니겠습니까? 잘못, 너무 잘못 잘라가지고. 헤헤헤.
따라라라자나이. 짐에다가 먼저 옮겨야 되긴 한데 도구를 가져왔습니다. 하고 일단 물기 없애. 하면 죽음뿐. 전화 여기면 찻. 아, 잘했다. <laughs> 아주 귀엽다. 됐어. 타란. 여러분들 모두 박수 쳐주세요. 짝짝짝. 내 자신 너무 칭찬해. 기분이 좋아졌어요. 그래서 참고로 이 서랍은요, 제가 직접 리폼으로 만들었어요. 그냥 상자예요. 이건 스타벅스 그 뭐냐 그거요. 여기다가 이 달고나 분태를 담아서 붙여서 줄 거예요. 위에 뿌려 먹으라고. 괜찮아. 뜯어서 달고나 토핑이라고 적었습니다. 완성. 이렇게 하고 핸드메이드를 붙여주고 올게요. 예전 직장의 명함인데 느낌 있는 척 붙여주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느낌 있게. 어머, 힙해. 어떤 색이 좋을까? 그러면 하겠습니다. 왜냐면 난 힙한 걸 좋아하니까. 약간 달짝지근한데 쓸쓸하달까? 제이팝입니다.
君とのラブストーリー、それは予想通り。いざ始まれば一人芝居だ。ずっとそばにいたって結局ただの観客だ。